안녕하세요.
오늘은 메가 썬더볼트, 썬더볼트 이엑스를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썬, 메가 썬더볼트입니다. 터보볼트 백십 공격이고요. 자신의 trash에서 기본 에너지를 두 장 선택해서 벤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인답니다. 포켓몬 가져와. 어? 메가 썬더볼트 이엑스. 체력은 이백십이고요. 메가 진화했습니다. 썬더볼트 이엑스에서. 자, 썬더볼트 이엑스. 달려나가기 이십. 상대 벤치 포켓몬을 한 마리 선택해서 그 포켓몬에게도 이십 데미지를 준답니다. 벤치는 약점 저항력 계산을 하지 않, 않고요. 어솔 트레이저 육십 데미지 플러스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포켓몬 도구가, 도구가 붙어있다면 육십 데미지를 추가한답니다. 백이십 데미지도 가능하네요. 자, 그럼 메가 썬더볼트는요, 달리기가 무척 빠르답니다. 순, 순간적인 스피드는 번개, 번개가 떨어지는 속도와 같다고, 같다고 전해진답니다. 와, 여기, 여기 터보 볼트라 써있네요. 자, 그리고 썬더볼트. 썬더볼트 이엑스는 사람 앞에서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답니다. 번개가 떨어진 장소에 둥지가 있다고 저, 전해집니, 전해진다 합니다.
합니다.
전해, 전해진, 전해진답니다. 머리 위에 번개 구름을 만들어 천둥 번개를 떨어뜨리며 공격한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피카피카.